청아 씨.
네.
그런데 왜 현금 매출이 이거밖에 안 돼요? 장사도 잘 되는 것 같은데.
아, 현금은 통장으로 받은 거라. 그리고 직접 받은 건 바로 쓰기도 해서요.
하, 청아 씨. 현금 영수증은 사업하는 데 있어서 정말 정말 중요해요.
아, 네.
자, 잘 들어요. 먼저 현금 영수증 제도란 소비자가 현금을 사용하여 계산 시 이에 대한 거래 내역을 영수증으로 발급하고 해당 현금 결제 건별 내역은 국세청에 통보되는 제도인데요. 현금 영수증 가맹점 가입 의무 대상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여행사, 스터디 카페 등 열세 개 업종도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으로 추가가 되었죠. 현금 영수증을 미발급할 때에는 다음과 같은 불이익이 있을 수 있고요. 현금 영수증을 발급할 때 따르는 혜택도 있습니다. 홈택스에 접속합니다. 전자세금 계산서, 현금 영수증 신용카드에 접속하여 현금 영수증 가맹점을 클릭합니다. 현금 영수증 건별 발급 또는 현금 영수증 일괄 발급을 클릭해서 다음의 내용을 입력하면 됩니다. 청아 씨, 알겠죠?
네. 이제부터 현금 영수증은 꼭 끊을게요.